자, 오늘 우리 한국 증시는 간밤 미국 증시 조정에도 아랑곳 않고 이제 코스피가 사천칠백 포인트도 완전히 돌파해버리면서 바야흐로 이제 코스피 오천까지는 딱 오 퍼센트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하면 뭐 이번 주에 바로 오천 피를 살짝 구경할 수도 있을까 이런 기대가 되는 분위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내일 새벽에 그 트럼프 관세 판결 이 파도를 또 잘 넘겨야 되는데, 그럼에도 하여간 지금 분위기를 봐서는 아무리 미국이 빠지든 환율이 오르든 하여간 개인들은 완전히 지금 전 국민이 주식 홀릭인 상황이라 여기서 발길을 돌릴래야 돌릴 수도 없는 게 또 문제입니다. 그럼 과연 이번 주든 아니면 다음 주든 하여간 코스피 오천 포인트를 진짜 딱 찍게 된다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다고 이제 목표 달성했으니까 집에 가자고 하면은 또 나만 빼놓고 니들끼리 잔치 계속할 거냐고 또 이런 반응 나올 것 같고, 그렇다고 이제 너무 과열이다, 과매수다, overshooting이다, overheating이다 라고 하면 또 그러다 이제 평생 처음 잡은 기회에 이렇게 놓쳐버릴 수 있다고 또 불안해하실 분들도 계시고, 하여간 그럼에도 저는 현재 한국 증시는 분명한 과열 국면이 맞다고, 이거는 뭐 욕을 먹을 때 먹더라도 분명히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뭐 지금 반도체, 전력, 방산, 원전 이런 이제 주도주들은 작년 실적이 완전 대박을 쳤는데 심지어 올해는 작년보다도 더 좋을 거라는 전망이 지금 확신으로 다가오는 상황이죠. 그럼 이제 실적이 오른다고 주가는 거기에 필적해서 무조건 같이 올라야만 이게 맞냐. 이거는 딱 어제 그 한미반도체에 대한 외국계 리포트처럼 하여간 너무 비싸면 그만큼 먹을 게 없기 때문에 당장은 좀 피하는 게 상책이다, 이런 전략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여간 메모리 반도체 품귀 현상, 요거는 이제 올해를 넘어서 내년까지, 심지어 내년 연말까지도 예, 불가피하다. 그럼 당연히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도 뭐 이제는 둘이 합쳐서 삼백조 전망까지 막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현재 주가는 뭐 상대평가로 보면 비싸다고 할 수도 없다, 뭐 이런 것도 맞는 진단이긴 한데, 그러면 하여간 저는 에이아이 버블에 있어서 이 반도체 섹터가 하시라도 트럼프한테 멍석말이를 당할 수 있다고 봅니다. 특히 이번 관세 판결에 대해서 연방 대법원이 진짜로 백 퍼센트 무효라고 이렇게 판결 때릴 경우 트럼프는 이제 그동안 참아왔던 품목 관세를 또다시 이제 꺼내들 수 있는데, 그게 바로 반도체 품목 관세로 정조준이 될 수 있죠. 거기다 이제 오늘 새벽 월가에서 나온 보고서 한 장이 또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풍겼는데, 이게 바로 키뱅크라는 곳에서 최근 데이터 센터 수요 급증에 따라서 메모리 반도체 부족 현상이 뚜렷한 가운데 이게 올해 피씨, 스마트폰, 심지어 자동차 업황에까지 리스크가 될 수 있다고 경고를 합니다. 아, 물론 딱 표면적으로만 들었을 때는 이것도 역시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호재라고 와닿긴 합니다만, 문제는 이 반도체 때문에 미국의 물가가 올라간다? 그것도 이제 곧 이월이면은 back to school 시즌이라고 이제 미국의 개학철, 입학철이라서 이때 당연히 뭐 노트북에서부터 피씨, 스마트폰 그리고 자동차 수요까지 일시 급증을 하는데, 이때 만약에 그 제품 가격이 급등해서 미국의 소비와 가계에 부담을 준다. 그래서 결국 이 영향이 연준 금리 인하도 미루게 만들고, 그럼 트럼프 지지율도 결국 깎아먹으면서 올해 그야말로 정치적 생사가 달려있는 그 트럼프의 중간 선거에까지 방해가 된다. 그러면 이제 또 트럼프가 갑자기 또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슨 행정명령이니 품목 관세니 하여간 그 트럼프 입장에서는 최소한 지금 그 메모리 반도체 사재기 수요 내지는 투기 수요만이라도 때려잡겠다고 나서면, 마치 우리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지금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추가 상승보다는 밑으로 패는 게 더 수익 내기에 유리한 주가 수준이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또 공매도랑 선물 매도 등등 하여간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하여간 하방 공격에 나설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현재 또 대차 거래 잔고가 백이십일조, 그리고 신용거래 융자 잔액이 이십팔조 삼천오백억 수준으로 그야말로 사상 최대치까지 올라와 있는 이 상황에서 특히 지금 고점에 개인들이 많이 달려들었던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의 그 신용미수가 쏠려 있다 보니까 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거 두 개만 냅다 패버리면 하여간 코스피 전체를 흔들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하여간 그 키뱅크 측에서는 뭐 뭐라고 전망을 했냐. 올해 데이터 센터 비트 수요만 오십 퍼센트 증가 예상하는데, 이런 마당에 미국의 hyperscaler들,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관련 큰 손들의 경우는 메모리 반도체 물량을 대거 선점에 나서고 있다. 이게 바로 이제 사재기 물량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제 디램의 경우는 일 분기에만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 분기에 추가로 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낸드의 경우는 일 분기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 분기 최대 십 퍼센트 중반대까지 또 가격이 추가 상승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데이터 센터를 제외한 영역에서는 예상 대비 메모리 반도체 공급 충족 비율이 한 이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수준, 그러니까 절반에도 못 미치고 있다 보니까 앞에 말한 피씨랑 스마트폰 그리고 자동차 부품 제조사들이 메모리 반도체 물량 확보에 비상에 걸린 상황이다. 그래서 당장 올해 피씨 출하량은 작년 대비 오에서 십 퍼센트 감소 예상, 그리고 스마트폰의 경우는 삼에서 오 퍼센트 역시 감소할 전망이고, 그럼 이제 최종 수요에 해당하는 삼성전자랑 애플의 스마트폰 가격은 한 대당 최소 백 달러에서 백오십 달러까지, 우리 돈으로 한 이십만 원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 그럼 이제 이것도 역시 판매량 감소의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뭐 교체 수요가 좀 지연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자, 거기다가 에이아이용 씨피유를 계속 지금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엔비디아만 해도 최신 제품인 베라의 경우는 시스템당 일 점 오 테라바이트, 그래서 이백억 기가비트의 메모리를 소비하는데 이거 하나만으로도 스마트폰 일억 오천만 대에 해당하는 물량이고 전체 스마트폰 시장의 십 퍼센트에 육박을 한다. 그럼 결국 메모리 반도체 공급 부족이 전체 에이아이 업황의 부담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에이아이 버블의 어떤 핵심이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너무 비싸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멍석말을 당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 리포트의 결론이 뭐냐? 네, 그렇습니다. 결국 그 메모리 반도체 제조사들은 지금보다 더 귀하신 몸으로 대접받아야 마땅하다. 그래서 간밤 인텔에서부터 에이엠디까지 전부 급등으로 여기 화답을 했고, 특히 이제 글로벌 메모리 시장에서 우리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다음 막내에 해당하는 마이크론은 목표가가 기존 삼백이십오 달러에서 이번에 사백오십 달러까지 이제 상향을 해버린 이런 반전 드라마로 결론이 났습니다. 아니, 그래서 저는 절대 비관론자가 아니라니까요. 다만 이제 고점에서는 하여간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는 거고, 굳이 뭐 지금 털고 가는 것도 싫고 그냥 쭉 버티면 된다는 판단을 또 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하세요. 대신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신용풀미수 말고 하여간 관리가 가능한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와, 근데 마이크론 오늘 새벽에 종가가 삼백삼십팔 달러인데 이걸 사백오십 달러로 업그레이드를 했으면 앞으로 상승 여력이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그럼 요걸 그대로 삼성전자에 단순 대입을 하면은 십칠만 오천이백 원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종가에다가 적용하면은 구십이만 육천칠백 원이 나오네요. 그럼 이제 코스피는 대략 한 오천육백 포인트 정도 나오는 거고, 뭐 일단 수치상으로는 뭐 대단하긴 한데 그렇다고 또 불가능한 숫자 같지는 또 않아 보여요. 진짜로 메모리 반도체 품귀 현상이 올해 내내 그리고 내년 연말까지 계속된다면 말이죠. 자, 그러면 하여간 트럼프라는 변수는 우리가 일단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는 말씀이고, 그래서 이제 내일 아침에 딱 눈 뜨자마자 우리는 그 미국 연방대법원의 트럼프 관세 판결에 당장 대응을 해야 됩니다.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런던고라니의
내일 뉴스 미리 보기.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억지 무서워.
런하 반갑습니다. 오늘 그 서울 시내 버스 파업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날도 추운데 고생을 안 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저도 어젯밤에 어디 가서 이제 술 한잔 먹고 집에 오는데 아 진짜 버스가 단 한 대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시간을 잘못 본 줄 알았어. 그래서 버스 끊긴 줄 알았어. 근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뭐 할 수 없이 어제 택시를 탔는데, 아니 근데 택시비도 왜 이렇게 갑자기 비싸졌어요? 진짜 저는 택시도 오랜만에 타봤는데 뭐 그럼에도 미국이나 일본 대비해서는 여전히 뭐 싸긴 하지만 아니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좀 많이 오르긴 했더라고요. 자, 최근에 이제 우리 한반도산 반도체의 위상이 그야말로 하늘을 찌를 기세로다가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요즘 연초부터 뭐 당장 코스피 사상 최고치도 좋지만 하여간 한국 증시의 고질병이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았다는 게 또 의미가 큽니다. 그래서 그 고질병이 뭐냐? 예, 바로 연말에는 양도세 물량 때문에 빠지고 연초에는 또 외국인들 차익 실현 때문에 빠지고 이렇게 항상 우리 한국 증시는 연말 연초에 늘 안 좋았었고, 그러다 한 이월 중순 정도 돼야 이제 음력 산타랠리로다가 겨우 다시 증시가 이제 반등을 하던 이게 바로 고질병이었는데, 근데 올해는 그거를 싹 뜯어고쳤다는 게 이제 또 의미가 크죠. 자, 그럼 이유가 뭐냐? 역시 저는 유동성을 꼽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 코스피도 사상 최고치였지만 사실 일본 니케이 지수 또한 사상 최고치를 또 갈아치우면서 우리보다 상승폭은 여기가 더 컸어요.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 바로 사나이노믹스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이제 원래는 올해 유월에 잡힌 그 지 세븐 프랑스 회의 전후로 사나이 총리가 일본 국회를 해산시키고 재선거를 준비한다 그랬는데 갑자기 이게 당장 이월 초로 지금 앞당겨지면서 곧바로 일본 주식시장도 여기 이제 화답을 하고 있는 거고, 근데 마침 이제 우리는 또 올해 유월에 지방선거가 예정되어 있는 마당에 뭐 바로 옆에 일본이 저렇게 조폐공사 윤전기를 막 풀악셀로 땡기는데 우리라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그리고 나면 이제 또 미국은 그 트럼프의 정치 생명이 걸린 중간선거가 거기는 십일월이니까 또 그 미국도 하여간 달러를 안 찍어내고는 못 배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원래 유동성이라는 게 뭐 밀물이 있으면 썰물도 항상 있는 건데, 당장 하여간 작년부터 최소한 올해 연말까지는 계속 이 년 연속 밀물로다가, 그래서 뭐 썰물을 올려고 해도 이제 중간중간에 뭐 인공 강우든 하여간 폭우 쏟아지고 또 막 조수를 막 인위적으로 조작을 해서까지 하여간 썰물이 절대 올 수 없게, 그러니까 물이 빠지지 않도록 지금 한미일 삼국이 발벗고 나선 상황이고, 거기다 또 지난 라이브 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중국 시진핑도 내년이 임기 만료다 보니까 현재 삼 선인데 이제 여기서 사 선까지 굳히기를 들어가려면 임기 일 년 남은 올해 그 작업을 마무리 져야 된다. 근데 마침 이번 삼월에 중국 전인대가 또 잡혔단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도 지금 뭐 약간 조폐공사 윤전기가 또 쉴 틈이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한미일중 네 개 국가가 이 유동성 밀물의 어떤 공조에 나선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제 주식시장에는 무조건 유동성이 전지전능한 존재라는 전제하에 올해 역시 가장 큰 변수는 그 연준의 금리 인하 코스가 되겠는데, 이거는 간밤에 실적을 발표한 제이피모간의 그 제이미 다이먼 회장의 발언을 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굳이 또 이제 작심 발언을 내놨는데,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아는 한 연준의 독립성은 신뢰받아 마땅하고도 우리 제이피모건 역시 연준의 독립성을 신뢰하고 있다. 그런 차원에서 그 연준 독립성을 약화시키려는 그 어떤 행위도 바람직하지 않다고 이제 트럼프한테 일침을 날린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트럼프 법무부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최근에 소환 조사한 데 대해서 노골적으로 이제 부정적 입장을 드러낸 거예요. 근데 이 제이미 다이먼은 아시다시피 이제 월가의 좌장 큰형님 역할이자 또 지난 바이든 정부 때 초대 재무장관 후보자로 하마평에 있었던 그 민주당원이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연준 독립성에 대한 저런 트럼프 행정부의 도전이 결국은 역효과를 낳을 수 있다고 이제 경고를 하는데, 그게 바로 기대 인플레이션을 자극하는 거고, 그러면 결국 연준은 현재 트럼프가 원하는 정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금리 인상으로 대응하는 날이 올 수도 있다. 이런 주장입니다. 그렇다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연준이 트럼프에 반항하려고 억지로 금리를 올린다는 뜻은 아니고 일종의 부작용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고, 본인은 제롬 파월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갖고 있다. 이렇게 또 보탰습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즉 아메리카 은행이라는 이름조차가 미국 은행이 여기서도 경고 사격에 나섰는데, 어, 지난 연준 리사 쿡 리사의 부동산 대출 사기 이후 이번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역시 법무부의 타겟이 됐는데, 마침 그 리사 쿡의 경우 이제 판결이 임박한 것 같다. 근데 만약에 그 리사 쿡의 부동산 대출 혐의가 인정이 돼서 진짜로 그 트럼프 행정부의 해임안이 받아들여진다고 하면 결국 제롬 파월 역시 유죄로 판결날 가능성이 급등하면서 결국 혼란이 불가피해질 거라고 봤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일종의 평행이론 내지는 뭐 나비 효과 이런 차원에서 이제 보면 앞에 말씀드린 한미일중, 근데 뭐 중국은 어차피 그 인민은행장이 완전히 공산당 하명을 받는 그런 느낌이니까 제외하고, 그러면 이제 미국이 저렇게 나오면 우리 한국은행 그리고 일본 비오제이 역시 정권의 컨트롤 하에 들어갈 가능성이 올해 크다고 저는 봅니다. 그럼 이제 더더욱 그 유동성의 밀물한 하여간 이번 이재명 정부 그리고 일본 다카이치 사나에 정권 그리고 시진핑 사 기 정권에서는 수명이 계속 연장이 된다고 봐야 될까요? 자, 이런 와중에 그 유동성의 사각지대가 있다면 바로 이차전지 그리고 또 그다음에 먼 경제연구소 그 종목들인데, 그래서 당장 오늘 또 포스코 퓨처엠에서부터 에코프로까지 전부 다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이유는 포스코홀딩스의 경우 그 이차전지에 완전히 올인한 결과 일조 원 규모의 글로벌 채권을 발행해서 유동성을 조달했다는 이 소식인데, 그래서 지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그 포드랑 지엠 배터리 계약 빠그라진 거, 그게 끝이 아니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가 오천 포인트를 코앞에 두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 런망주의 경우는 진짜 다섯 개 종목이 어찌나 참 역할 분담을 잘해서 하여튼 계속 오르는지, 오늘 같은 날은 어제 못 오른 산일전기가 급등했고, 그러면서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뭐 기본빵으로 하여간 위로 땡겨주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그놈의 경제연구소 종목들 보면 진짜 처참한 지경인데, 당장 젬백스 오늘 또 날아갔지, 그 다음에 앞에 말한 이차전지의 경우는 중앙첨단소재, 엔캠, 덕양산업, 티씨씨 스틸, 코스모 신소재, 덕산테코피아, 광무, 필에너지 하여간 전부 기본이 마이너스 칠십, 팔십 퍼센트니까 그 추천한 시점으로부터 이제 현재까지.
진짜 살면서 저런 종목 어쩌다 한 번 만나보기도 힘든데 완전히 그냥 금양부터 젬백스까지 완전히 가정 파괴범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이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투자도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뭐 심지어 거기서 만든 장학재단에 기부까지 하면서 광신도로 활동하고 또 제 채널에 와서 쌍욕에 조롱에 그리고 이메일로 우리 가족까지 협박했던 그런 인간들은 도대체 뭡니까? 진짜 내 주변이나 일가 친척 중에서 그런 사람 없다는 것만으로도 진짜 행복이라고 해도 될 정도예요.
고라니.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로 넘어가서 모처럼 K 원전 관련 분석을 보겠는데, 어, 제이피모간에서 K 원전 관련주들은 최근 한 달간 글로벌 피어 대비 우수한 성과를 거두고 있는데, 비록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을지 몰라도 그럼에도 올해 이천이십육 년 내내 강력한 긍정적 모멘텀이 이어질 걸로 기대한다. 그래서 이제 근거는 뭐냐? 바로 글로벌 정책 지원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기업들이 에너지원 확보를 위해서 자체적으로 신규 원전 프로젝트를 잇따라 발표하고 있는 이 점을 핵심으로 꼽았습니다. 그리고 K 원전의 두 가지 모멘텀은 바로 미국 웨스팅하우스랑 협업, 그리고 체코 두코바니 원전 수주, 이렇게를 꼽았고, 그래서 제이피모간은 K 원전주 네 종목 모두 overweight, 즉 비중 확대로 콜했는데, 그럼 각각의 목표가는 어떻게 되냐? 두산에너빌리티 십일만 원, 현대건설 구만 사천 원, 한전기술 십오만 원, 한국전력 오만 칠천 원. 그래서 이제 선호도 순서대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최선호고, 대형 원전 에스엠알 가스터빈 프로젝트에 걸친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와 빠르게 확장하는 수주 잔고가 강점이라고. 그 다음 이제 세컨 픽이 현대건설, 여기가 이제 섹터 내 선호도 이 위고 대형 건설 프로젝트 수행 능력과 원전 시공 경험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성장이 기대된다. 이어서 한전기술의 경우는 설계 전문 기업으로서 높은 목표가를 유지하는데 미국 에스엠알 시장에 대한 노출도가 제한적이라는 점에서 섹터 내 매력도는 상대적으로 낮은 걸로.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전력은 원전 운영사로서 원자재 가격 하락과 높은 원전 가동률에 따른 수익성 개선이라는 거시적 수혜를 입고 있다라고 평가합니다. 자, 이어서 이제 K방산에 대한 제이피모간의 분석도 볼게요. 일단 이번 실적 시즌에서 선호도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일 등, 그 다음이 한국항공우주, 그 다음이 현대로템, 그리고 다음 타자가 엘아이지 넥스원으로 꼽혔는데, 그래서 이제 개별 분석으로는 우리 런망주 가운데 하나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폴란드 인도 물량 증가에 따른 실적 상회 여부와 중동 지역의 추가 수주 업데이트, 요게 관건이고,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는 이천이십육 년 실적 수주 및 가이드라인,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 가능성, 그 다음에 현대로템은 폴란드향 케이투 전차의 마진 추이와 신규 수주 소식, 그 다음에 엘아이지 넥스원은 엠샘투 매출 트렌드와 이월 사우디 월드 디펜스 쇼에서 수주 성과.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을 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경우 투자 의견은 당연히 비중 확대에다가 목표가는 기존 백오십만 원에서 이번에 백육십만 원으로 상향을 했는데, 근거는 이번 실적 시즌에 최선호주로 꼽힌 게 그 폴란드향 천무 및 케이나인 자주포 인도 물량이 증가하면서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상하기 때문이다. 또한 부품 및 탄약 관련 매출 확대와 우호적인 환율 효과가 추가적인 이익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거기다가 단기 및 중장기 수주 파이프라인도 매우 강력하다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항공우주 투자 의견 역시 비중 확대의 목표가는 기존 십삼만 원에서 이번에 십팔만 원으로 대폭 업그레이드인데 근거는 사 분기 실적의 경우는 주요 프로젝트의 매출 인식 및 인도 지연으로 인해서 컨센서스를 하회할 가능성이 있지만 대신에 이천이십육 년 가이드라인에서 강력한 성장 전망이 재확인될 것으로 보이고, 그다음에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에프 이십일의 신규 수주 모멘텀이 주가를 견인할 강력한 촉매대가 될 거다. 그다음에 현대 로템은 투자 의견 비중 확대의 목표가 이십구만 원으로 콜했는데 근거는 뭐냐? 우선 사 분기 실적은 시장 기대치에 부합할 전망이고 그중 방산 부문의 영업이익률은 삼 분기와 유사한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대신에 제이피모건 측은 폴란드 케이투 전차 이 차 계약분의 마진 구조에 주목하고 이에 대한 회사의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제시될 때까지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겠지만 수주 전망 자체는 여전히 긍정적이다. 마지막으로 엘아이지 넥스원 역시 투자 의견은 비중 확대, 그리고 목표가는 기존 육십만 원에서 이번에 육십오만 원으로 또 상향을 했는데 근거는 사 분기 실적은 그냥 평이한 수준으로 예상되지만 이번 실적 자체보다는 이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 사우디에서 열리는 월드 디펜스 쇼에서의 추가 수주 소식, 그리고 엠샘투 매출 확대 트렌드에 관심이 쏠린다. 그래서 이제 수주 업데이트가 있을 시 주가 모멘텀이 강화될 것으로 기대한대요. 아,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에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우리 구독자님들의 안방으로 직접 배달 갑니다. 자, 내일은 벌써 이번 주도 이제 후반부인 목요일로 접어드는데, 우선 내일 아침에 우리가 눈 뜨자마자 곧바로 그 트럼프 관세 판결하고 여기에 대한 미국 증시 반응을 좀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 리더십이 만약에 흔들릴 만한 판결이 나오면 일 차 타격은 바로 코인 시장, 그 다음이 이제 증시에서는 에이아이 테마주들로 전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내일 정부 일정은 일단 올해 첫 금통위가 열리는데 이번에는 하여간 금리 동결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정이고, 그 다음에 내일 이 대통령 일본 그 국빈 방문 중에 나올 한일 경제협력 관련해서 이슈가 있을 수 있고, 그럼 이제 의외로 대북주 쪽에 관심이 또 쏠릴 수 있습니다. 그다음 내일 이제 정부 발표 나올 게 바로 동물실험 윤리 강화를 위해서 동물실험 계획서 작성 길라잡이 발간. 요거는 이제 제목 그대로 동물복지, 이게 증시 테마죠. 그다음 내일 보도자료는 이천이십오 년 K seafood 수출 실적 삼십삼억 달러 돌파. 요것도 역시 제목이고 증시 테마죠. 그다음 내일 대만 티에스엠씨 사 분기 실적하고 지난해 연간 실적이 공개되는데 뭐 아무래도 또 사상 최고치를 찍을 것으로 다들 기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내일 엘에스가 미국 일조 원 희토류 자석공장 투자 보도에 대한 재공시 기한, 그리고 미국에서는 내일 골드만삭스, 모간스탠리, 블랙락 이렇게 금융주들의 실적이 또 나오는데 앞에 제이피모간처럼 올해 연준 금리나 전망에 대한 힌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그 제롬 파월 거취 관련해서 좀 안개 속이긴 합니다만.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I'm your own analyst, 런던고라니 김희욱이었습니다.
또 알아봐야겠지?
그건 걱정하지 마. 아중당 일상.
가전행사 대리점 가전가게 잘 왔어. 인터넷 티비 최대 박수 칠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